안녕하세요. 연연 연애입니다. 오늘 영상의 주제는 연애할 때 이상한 남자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라이브를 하거나 상담을 할 때 여자분들이 빠지지 않고 이제 물어보는 남자들이 있어요. 내 남자친구는 회피형이다. 내 남자친구는 나르시시스트형이다. 잠수를 탄다. 이런 얘기들을 하면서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런 질문을 하는데, 여자분들이 한 가지 놓치고 있는 진실이 있어요. 그게 어떤 거냐면은, 진짜로 회피형이 심하거나 나르시시스트형이다. 보통 이런 남자들은 사회생활 자체가 안 돼요. 산이나 이런 곳을 혼자 살고 있거나 외부하고 연락하는 사람이 이제 가족 빼고는 없다. 이러면은 내가 인정을 할 수 있겠는데, 사회생활 할 거 다 하고 자기 친구들이나 지인들한테는 그런 모습이 보이지 않는다는 것은 본인한테만 선택적으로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. 왜 그러냐면은 이유는 딱 한 가지밖에 없어요. 그게 편하니까. 그리고 내가 이렇게 하면은 그 사람이 그걸 받아줬으니까 이렇게 하는 거예요. 다른 이유가 없어요. 처음에 내가 회피를 해봤어. 그런데 이 사람이 아무렇지 않게 받아주는 거야. 그러니까 이 남자가 어떻게 해야겠어요? 자기 감정대로 자기 기분대로 회피를 하는 거예요. 나르시시스트 형도 마찬가지예요. 잠수 타는 남자 똑같아요. 본인이 만만하니까 이렇게 하는 거란 말이에요. 그리고 또 한 가지 얘기를 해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, 나는 도저히 이 남자 아니면 안 되겠다. 어떻게든 이 남자랑 잘 지내고 싶다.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런 질문들을 되게 많이 하는데, 디테일하게 들어가면은 20분 30분 동안 얘기해야 되지만은 간단한 방법이 있어요. 회피형이든 나르시시스트형이든 잠수 타는 남자들, 내 마음이 부처님이다, 온 세상에 자비를 주기 위해서 왔다, 이렇게 생각하고 다 이해해 주면 돼요. 네가 회피를 하는구나, 회피해도 괜찮다. 너가 잠수를 타는구나, 잠수 타도 괜찮다. 공감 능력이 없어도 괜찮다. 이렇게 생각하고 만나면 돼요. 그런데 이게 아니지 않습니까? 제가 왜 이런 남자들을 만나지 말라고 하고 이런 남자들이랑 엮이지도 말라고 하냐면은, 세상에는 정상적인 남자들이 훨씬 더 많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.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회피형이나 나르시스트형이나 잠수 타는 남자들이 세상에 훨씬 더 많다. 이 정상적인 사람들이 이상한 남자들이 돼요. 너는 왜 회피 안 해? 너는 왜 이걸 갖다 공감을 해줘? 이렇게 생각을 할 거란 말이에요. 하지만은 정상적인 남자들이 아직도 훨씬 더 많고 선택적으로 본인들한테 그렇게 하는 남자들이 있다 보니까 만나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. 압니다. 사랑이라는 게 엮이고 마음이라는 게 가고 생각이라는 게 나면은 어쩔 수 없이 어떻게든 해보고 싶다라는 마음, 그 마음 누구보다도 잘 알아요. 하지만 우리는 부처님이 아니에요. 우리는 그 남자의 엄마가 아니고 그 남자의 가족이 아니에요. 그렇다라고 하면은 빨리 헤어지고 정상적인 남자 만나야 되는 거예요. 여러분들 나중에 시간 지나서 돌이켜보면은 알게 되는 진실이 있어요. 나한테만 회피했구나, 나한테만 나르시스트형이었구나, 이런 걸 느끼면은 더욱더 배신감 들고 더욱더 힘들어져요. 그런 거 하기 전에, 그런 거 알기 전에 빨리 정리하는 게 여러분들의 연애와 그리고 여러분들의 인생에 도움이 되는 길입니다. 지금까지 연연연애였고요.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라고 하면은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